우리 집이 헬스장 하루 십 분 홈트입니다. 매일 하루 십 분을 운동에 투자하면 십 년 더 건강하게 보낼 수 있다고 해요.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운동을 실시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즐겨보세요. 하루 십 분 홈트 함께 해봐요. 하루 십 분 홈트 척추 및 복부 근력 강화 운동 두 번째입니다. 바닥에 편안하게 누운 후 무릎을 세워줍니다. 발을 엉덩이 쪽으로 가깝게 당겨준 후 엉덩이를 하늘로 밀어 올리듯이 들어줍니다. 어깨부터 무릎까지 직선이 되어야 합니다. 앞선 동작인 엉덩이를 밀어 올려 브릿지 동작을 실시합니다. 엉덩이 높이를 유지하면서 손을 위로 뻗어줍니다. 총 삼 회 실시하겠습니다. 엉덩이를 들어준 후 엉덩이 높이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다리를 하나씩 번갈아 들었다 내려줍니다. 십 회 실시합니다.
아까와 같이 엉덩이를 들어 브릿지 자세를 취한 후 한 다리를 들어 오 초간 버텨줍니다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합니다. 누운 자세에서 두 팔과 다리를 모두 들어줍니다. 다리는 구십 도로 구부립니다. 허리를 바닥에 밀착하면서 팔을 하나씩 번갈아 펴줍니다. 이번에는 팔은 고정한 채로 다리를 번갈아 펴줍니다.
다음 동작입니다. 이전 동작과 같이 팔, 다리를 들어준 후 허리를 바닥에 밀착시킵니다. 대각선 방향 쪽 팔, 다리를 동시에 펴줍니다. 오른팔과 왼다리를 함께 움직이고 왼팔과 오른다리를 함께 움직입니다. 십 회 실시합니다. 상체와 팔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줍니다. 손으로 양쪽 발을 번갈아서 터치해줍니다. 십 회 실시합니다. 이전 동작과 같이 상체와 팔을 들어준 채로 십 초간 버텨줍니다.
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함이겠죠. 건강한 신체는 행복의 첫 번째 요건입니다. 오늘도 하루 십 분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긍정적 변화를 느끼셨길 바래요.